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말과 또 우리의 마음과 또 우리의 행위가 하나님을 나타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성이 또 우리의 아직 변화되지 않은 모습이 하나님의 말씀을 나타내기보다는 나의 것을 자랑하거나 또 세상의 것을 나타내려 할 때가 많았음을 또한 이 시간 고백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또 각성하고 또 깨닫고 또 도전받는 시간이 되도록 성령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한 절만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아멘. 디도서 일 장 십육 절 본문으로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된다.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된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길 원합니다. 신앙은 어떤 이념이나 이데올로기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세계관을 비롯해서 우리 삶의 곳곳에서 전인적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역사가 바로 신앙 생활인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된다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에서 우리 권사님들과 또 어르신들과 함께 선교를 많이 갔던 걸로 기억합니다. 중국 선교도 가고 캄보디아 선교 갈 때는 우리 또 젊은 세대들이 갔었죠. 또 인도 선교도 함께 동역했었죠. 이제 우리 조권사님이 계신데 제가 조권사님 참 재밌으신 분이에요. 중국 갈 때도 여쭤봤고 제가 인도 갈 때도 여쭤봤어요. 아, 권사님 이거 말이 다른데 이거 가서 괜찮으시겠어요? 그랬더니 씩 웃으시면서 아유 목사님 괜찮아요. 손짓 발짓 하면 다 통합니다. 하고 전 솔직히 안 믿었습니다. 손짓 발짓 한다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들을까? 근데 희한한 건요, 정말 대화가 잘 통하세요. 손짓 발짓으로요 기가 막히게 설명을 하세요. 저는 그것도 은사라고 합니다. 바디랭귀지 은사라고, 그냥 성경에 나오진 않지만 바디랭귀지 은사가 있으신 것 같아요.
행동으로 보여주니까 그게 말이 되는 거예요. 기억나는 몇 커트가 있는데, 몇 장면이 있는데, 어, 이제 물 좀 달라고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기가 막히게 또 물을 갖다 줘요. 이게 행동으로 보여주는 거예요. 나 지금 마실 거 달라는 거잖아요. 여러분도 아실 수 있잖아요. 제가 지금 행동으로만 해도 지금 이게 무엇을 뜻하는지 여러분 아실 거예요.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에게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순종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순종이 무엇입니까? 의무감, 책임감에서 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축복받으니까 하는 것입니까? 순종하면 축복받습니다. 신명기에도 나옵니다. 들어가도 나가도 복을 얻습니다. 불순종하면 저주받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순종은 왜 하는 것이냐? 단순히 축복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은 하나님 말씀을 내가 믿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마땅히 즐거이 감사히 내 삶으로 표현해내는 것이 바로 순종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없는 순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에 나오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올 자가 아니다. 근데 그 사람들 중에 누가 있습니까? 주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고 많은 권능을 행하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정말 오늘날로 말하면 이 기독교 안에서 쓰임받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불법을 행한 자들아 내가 도무지 너희를 알지 못하니 내게서 떠나가라 한다고 하셨습니다. 그들은 열심히 사역한 것 같아요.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도 행했어요. 근데 왜 불법을 행한 사람들입니까? 그 말씀의 문맥을 보면 그들이 행하긴 했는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행한 겁니다. 단순히 자기 열심에 의해서, 자기 비전에 도취해서 취해버려서, 자기 열정에 취해버려서 그냥 하면 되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우린 믿음의 행함을 가져야 돼요. 믿음은 어디서 납니까? 들음에서 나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잖아요. 그러므로 이 순종은 말씀 가운데 나오는 것이 순종이지 그냥 단순히 난 이거 했으니까 순종했어요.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믿음 가운데 행하는 것이 바로 순종이에요. 또 그 순종은 말씀을 보여주는 거예요. 행동으로, 나의 삶으로 하나의 말씀을 보여주는 게 바로 순종이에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순종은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는 것입니다. 행동으로 하나님 말씀을 보여주는 것이 순종입니다. 우리는 입술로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이게 오늘날의 문제죠. 오늘날뿐만 아니라 언제든지 이 기독교 신앙의 문제점이 바로 이거죠. 입술로는 주여라고 합니다. 입술로는 하나님 말씀을 말합니다. 천국을 말합니다. 사랑을 말합니다. 그런데 행동으로는 말을 못합니다. 행동으로는 다른 말을 합니다. 그래서 비난받습니다.
이 악순환의 고리가 반드시 끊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뭐 율법주의니 이런 말조차가 오히려 우리 기독교 신앙을 점점 나락으로 떨어뜨리는 말입니다. 율법주의가 아닙니다. 정말 하나님 은혜 때문에, 이 진리가 마땅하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살아내는 존재예요. 우리가 그렇게 거듭난 거예요. 우리 본문 십육 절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시인하나 행위로는 부인하니 가증한 자요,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니라. 보세요. 하나님을 시인했습니다. 그런데 행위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부인했습니다. 어떤 행위였습니까? 복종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순종하지 않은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했어요. 입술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말했어요. 근데 행동으로는 말씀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그게 가증한 자예요. 오늘날 가증한 믿음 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정말 주님께 인정받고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 그런 믿음 되길 원합니다. 또 모든 선한 일을 버리는 자라고 그랬습니다. 선한 일이 어디에 있습니까? 선이 무엇입니까? 하나님만이 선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이 완전합니다. 모든 선한 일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바로 선한 일인 것입니다. 우리는 입술의 고백으로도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며 시인해야 하지만 행위로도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며 시인해야 합니다. 그 행위가 바로 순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교회 사역을 하면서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을 참으로 많이 만나고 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입술로는 하나님, 교회를 말합니다. 교회를 굉장히 걱정하는 것처럼, 목회자를 걱정하는 것처럼 말합니다. 정말 걱정되면 매일 나와서 철야기도 하고 금식기도도 하고 그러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기도도 전혀 한 번도 안 하, 안 하시는 분이 교회가 이렇고 저렇고, 또 헌신도 안 하시는 분이 헌신하는 분들 보고 뭐 이러니 저러니, 뭐 돈을 이렇게 쓰느니 저를 쓰느니, 행위로는 자기를 말하면서, 행위로는 자기 사욕을 말하면서, 입술로는 하나님을 시인하면서 행위로는 부인하는데요. 거짓을 행하고 돈이면 얼마든지 거짓된 행위를 서슴지 않고 행하고, 나의 이익이라면 다른 사람이야 피해를 보든 말든 그런 식으로 행동하고, 정말 교회를 걱정하고 교회를 살리길 원하면서 기도 한 번 하지 않고, 이러니 저러니 말은 많이 하면서도 정작 헌신의 자리, 눈물의 자리에서는 있지 않고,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는 가증한 자 되지 않아야 됩니다. 진정한 믿음 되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행위는 무엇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저도 이 설교를 하면서 제 자신이 참 많이 부끄럽습니다. 목사로서 수많은 설교를 하는데, 매일같이 설교를 하고 살아가는데 과연 나의 삶이 그 말씀들을 보여주고 있는가? 우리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행함이, 우리의 순종이, 우리의 삶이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입술로만 하나님을 시인하고 행위로는 부인하면 가증한 자입니다. 입술로 하나님을 나의 주로 고백했으면 나의 삶의 주인도, 내 물질의 주인도, 내 인생의 주인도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입술로 교회를 걱정하고 염려해서 하는 말이면 나의 행위로도 그 염려와 걱정 가운데 그 일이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전 목회하면서 개척교회를 했, 시작했으니까요. 참 이런 분들 봤어요. 본인은 안 해요. 본인은 나서지 않아요. 본인은 그저 뒤에서 방관자예요. 이 방관자라는 표현이 참 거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그러면서 막 뒤에서요, 이런 말 저런 말 정말 많이 합니다. 이게 교회가 사람이 모이는 곳이라 말이 없을 수는 없는데, 이게 말은 사라지고 하나의 말씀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솔직히 그런 자리 가면 좀 힘들어요. 아, 사람 말이 뭐, 그게 뭐 그 말이 사람을 살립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이 사람을 살리는 건데 그냥 말해요. 또 말도 은혜가 되고 덕이 되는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문제고 저게 문제고.
그럼 정말 묻고 싶은 게 그거예요. 그 말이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받은 응답을 말씀하고 계신 겁니까? 아니면 자기 생각에서 나오는 말입니까? 자기 생각에서 나오는 말이라면 교회가 뭐 누가 이렇고 저렇고 함부로 말하면 정말 위험한 얘기 아닙니까? 하나님 말씀이 아닌데 어떻게 그런 말이 나옵니까? 제가 정말 질문하고 싶을 때만 정말 하나님 앞에 진솔하게 기도해서 받은 응답의 말씀이 바로 그것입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무조건 그 말 따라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런데 자기 생각이고 자기 의견이라면 듣는 사람이 덕이 되지 않고 교회를 세우는 일이 아니면 멈춰야죠. 우리의 행위가 행동으로 보여주면 그것이 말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의 행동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고 살아내는 그런 은혜와 역사가 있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망하고, 특별히 우리 교회가 이렇게 건강히 또 하나님 앞으로 우리 교회를 어 정말 다음 세대에 준비시켜서 귀하게 세계 복음화에 쓰임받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토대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이끄시는 대로 우리 함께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합심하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말이 입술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시인하는데 행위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가증한 자가 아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나의 주라고 고백하면서도 나의 삶의 행위로는 내가 주인인 모습, 돈이 주인인 모습, 세상이 주인인 모습 살아가진 않았는지요. 또 말로는 이런 걱정 저런 걱정 많이 얘기하면서도 정말 내 행위로는 전혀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런 자리, 섬김의 자리, 헌신의 자리에서 내가 그 자리에 있진 않고 말로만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게 해주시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겸허한 자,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인 자가 되도록 특별히 하나님이 세우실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 모든 성도들에게 또 은혜를 끼치고 덕을 세우는 하나님의 일꾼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행위가, 우리의 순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여주는 역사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